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이 설교 가운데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아버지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인 되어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오랜만에 보는 얼굴들도 있고, <laughs> 네, 또 네, 그동안 안 오셨던 분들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우리는 계속해서 어, 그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인물을 중심으로 이야기들을 조금씩 조금씩 살펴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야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성경의 안에는 정말 수십 개, 수백 가지의 이야기들이 들어있는데요. 그 이야기들이 한 이야기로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한 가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선택하셔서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지지난주에는 우리 누구 살펴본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께서 설교하셔가지고 또 한 주가 건너뛰어져가지고 아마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는데, 우리는 복의 근원이었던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눴었습니다. 어, 아브라함 이야기에 대해서 제가 그래서 간략하게 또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어, 지난번에 나눴던 얘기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어떤 약속을 해주시냐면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겠다, 큰 백성을 이루겠다, 그리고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물론 여기서 말하는 복이요, 세상에서 말하는 물질적인 축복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순하게 물질적인 복만 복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더 큰 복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시는 건데요. 왜냐하면 창세기 삼 장부터 죄가 점차 점차 확대되어서 줄어들지 않아 나중에 십일 장에 이르러서 바벨탑 사건이 터지는 일들이 나오게 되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그런 것처럼 죄는 결코 작아지지 않고 늘어났는데, 그때 십이 장에 한 사람을 딱 선택하셔서 부르신 사람이 누구냐면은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큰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 중에 가장 큰 핵심은 무엇이냐면요, 구원의 시작을 아브라함 너로부터 시작을 다시 하겠다. 아담에서 무너졌던 그 구원의 역사들이 다시 아브라함 너로부터 시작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며 약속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약속을 하시죠. 땅을 주겠다. 그 가나안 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 땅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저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 삼 플러스 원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어서 하나님께서 이 세 개를 주시면서 동시에 하나를 더 약속하십니다. 무엇을 약속하시냐면은 아브라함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게 될 거야.
이 약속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나중에 아브라함의 씨앗인 누구, 누가 나오죠? 마지막에 예수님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등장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에 이르는 그 모든 큰 복을 받는 시작점을 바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하겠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해주시고 계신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기억해야 할 것 두 가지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바로 아브라함의 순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이었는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순종했냐면은 마치 죽은 자와 같이 내 의지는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무조건 꼭두각시처럼 움직였다라는 말이 아니라요, 여러분. 나의 의지를 모두 죽인 채 하나님의 말씀에 오로지 순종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순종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서 아브라함의 순종도 볼 수 있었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바로 모든 민족에게 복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누구를 통하여서요? 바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사실 아브라함이 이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라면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은 흘러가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복이 아브라함을 시작으로 그의 자손에게까지 흘러가게 됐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이어서 받는 사람의 이야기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이름하여 이삭이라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삭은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향하여서 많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면은 믿음의 조상이다. 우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흘러오는 그 대대로 흘러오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그들을 향하여서 믿음의 조상이다라는 표현을 참 많이 하는데, 근데 여러분, 한번 제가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정말 믿음의 조상이 맞습니까? 갑자기 목사님이 웬 뜬금없는 소리야, 이때까지 들었던 나의 신앙을 흔들고 있어 라고 <laughs> 생각하실지도 모르겠는데, 여러분, 이삭이, 성경에 나오는 이삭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받을 만한 뭐 대단한 일을 한 게 있습니까? 제가 지지난주 한 주의 실천, 이 weekly practice를 드리면서 창세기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한번 묵상해보자 이렇게 얘기를 나눴었습니다. 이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 이야기가 누구 이야기가 나오냐면요, 이삭의 이야기가 등장하기 시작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아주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십일 장에는요, 여러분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아브라함과 사라 사이에서 아들 이삭이 태어나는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일 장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십이 장에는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는 그 장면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옵니다. 어떤 시험을 하시죠? 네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쳐라. 네 외아들 이삭을 나에게 제물로 바쳐라 라는 시험을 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랍게도 아브라함은요, 죽은 것과 같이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모리아산으로 올라가서 칼을 들고 아들을 죽이려고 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네가 너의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는 것을 내가 알았노라. 이제야 네가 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알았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시는데요. 그 약속 뭐였죠? 백성과 복과 땅을 주시겠다. 그리고 너로 인하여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 이 약속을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해주시는 장면이 창세기 이십이 장에 나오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장에는요, 아브라함 아내인 사라가 어, 향년 백이십칠 년을 살고 사망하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이십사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조, 자신의 가장 아끼는 종을 보내서 이삭의 와이프를 구해오는 장면이 이 창세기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이삭의 와이프 누구죠? 리브가. 리브가라는 사람이 와이프인데, 우리 이제 현대식으로 영어식으로 표현하면은 이 리브가라는 표현이 이 레베카라는 뜻입니다. 레베카 뜻이라기보다 레베카라고 불립니다. 영어로는 리브가가 레베카라고 부르는데 이 레베카를 구해오는 장면이 창세기 이십사 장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십오 장에는요, 세 가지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하나는 드디어 아브라함이 죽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에서와 야곱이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태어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야곱이 팥죽 한 그릇, 한 그릇으로 형의 장자권을 빼앗는 이야기가 등장하는 것이 창세기 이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장까지 이르러서 이제 이삭이 그랄이라는 땅에 거주하면서 자꾸 우물을 파면서 우물을 뺏기고 또 우물을 팠는데 또 우물을 뺏기고 그리고 또 우물을 팠는데 또 우물을 뺏기다가 다시 우물을 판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땅을 지켜 르호봇이라 부르면서 백 배의 축복을 주는 장면이 이곳에서 등장합니다. 그러다가 그 그랄 땅에 정착하는 이야기가 이 이십육 장에 나오는데요. 여러분, 제가 짧은 시간이지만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를 이렇게 쭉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삭이 두드러지게 등장하는 내용은요, 이십육 장밖에 없습니다.
이삭이 주로 처음부터 끝까지 주인공이 돼서 이야기가 설명되는 장은요, 창세기 이십육 장밖에 없습니다. 이삭이 이십일 장에 태어났지만요, 사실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십오 장까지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걸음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이삭의 이야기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말씀을 읽다가 우리 안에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삭이 왜 믿음의 조상이야? 뭘 했는데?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두 가지로 우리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이 이삭이 믿음의 조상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첫 번째 이유는 저는 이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첫째, 이삭은 아브라함과 같은 순종의 삶을 살았다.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묻지도 따지지 않고 순종하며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저자는요, 이런 아브라함의 믿음의 태도를 보면서 아브라함은 죽은 것과 같이 하나님께 순종했던 사람이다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아브라함의 순종의 모습을, 인생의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께 순종했던 이 모습을요, 꼭 빼다 닮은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아들 이삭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의 인생은요, 이삭의 삶은, 이삭의 삶은 순종 그 자체였습니다. 사실 우리가 창세기 이십이 장 말씀을 보면요, 아까 말했듯이 모리아산에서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라는 하나님의 요구가 나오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드러내는 장이 바로 이 창세기 이십이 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이십이 장을 읽으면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드러난 장이다. 아, 아브라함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자신의 독자 아들, 백 세 때 낳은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을까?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요, 성경에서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진짜로 제대로 인정한 장면이 바로 이 이십이 장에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바치는 이 장면에서 드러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현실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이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순종만으로 가능한 일이었을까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백 세 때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러면 아브라함과 이삭의 나이 차이가 몇 살이 나는 거죠? 백 살이 납니다. 백 살이 차이가 나고요. 모리아 산에서 제물로 이삭이 결박될 때 그때의 나이를 학자들이 추정하기로 십칠 세에서 삼십칠 세 정도로 생각, 생각, 추정을 합니다. 여러분, 십칠 세부터 삼십칠 세라는 나이라는 것은요, 번제로 쓸 나무를 자기가 짊어지고 산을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혈기왕성한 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칠 세면 지금 어느 정도죠? 고일이 십칠 세죠. 그리고 삼십칠 세면은 사십 대 전까지, 제가 지금 윤석열 나이로 몇 살인지 지금 정확히 윤석열 나이가 들어오면서 나이가 헷갈리는데 한 서른여덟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정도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삭이. 그런데 저 정도 되는 사람이 저보다 백 살 많은 노인과 함께 산에 올라가서 그 노인이 저를 결박할 때까지 가만히 있고 그 노인이 칼을 들고 저를 찌르려고 할 때까지 제가 아무렇지도 않게 가만히 있을 수 있었을까요? 이거는 누구의 의지일까요? 이삭의 의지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삭은요, 아브라함이 자신을 묶는다고 해서 그저 묶일 나이도 아니었고요. 칼을 들어서 내리친다고 해서 그냥 당할 나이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이삭은 아버지가 이렇게 하는 것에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 이삭은요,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얻는 장면이 이 창세기 이십사 장에 나오는데요. 이십사 장에서 리브가와 이삭이 어떻게 만나는지 아십니까? 낙타? <laughs> 그렇죠. 낙타를 타고 리브가가 오다가 이렇게 딱 만나게 되죠. 숙제를 한 사람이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겁니다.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 이삭이요, 리브가를 얻기 위해서 한 노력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앉아서 기다렸습니다. 그 전장에 어머니가 돌아가시거든요. 사라가 돌아가시는 장면을 보고 마음이 아파서 그냥 그냥 숙소에 들어가서 자기 방에 들어가서 눈물을 흘리고 이제 찔찔 짤고 있었던 사람이 이삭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믿을 만한 종 하나를 시켜서, 야, 내 친족 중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지 말고 내 친족 중에서 이 한 사람을 골라 딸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신 그 사람을 데리고 와라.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종이 충성스럽게 그 아브라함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어서 그 리브가를 데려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삭은 리브가를 만났을 때, 어, 아버지, 제 스타일이 아닌데요. 아니, 제, 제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리브가를 보고 마음이 기뻐서 그와 함께 안으며 어머니를 잃었던 슬픔을 잊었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하는 것에 순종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인 이십육 장에서요, 이삭은 흉년으로 그 땅을 떠나려고 합니다. 자기가 살던 그 땅에, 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땅에 정착하게 되는데 그 땅에서 흉년이 들자 이삭은 그 땅을 떠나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삭아, 그 땅을 떠나지 말고 그 땅에 거주해라. 그리하면 내가 너에게 또 아버지에게 줬던 그 복을 내가 너에게도 약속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삭은 그 말을 듣고 또 그냥 순종합니다. 여러분, 이삭의 순종을 보면요, 겉으로 보면은 상당히 멍청해 보이기도 합니다. 전혀 지혜로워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은 자신의 힘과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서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의 지혜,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실 이 말씀 보면요, 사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어디 있습니까?
사실 하나님의 약하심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어리석다, 약하다 이런 말 단어들은요, 하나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비유적으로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 사이에 극명한 차이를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표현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가장 약한 것보다, 그리고 인간의 가장 뛰어난 것이 그 하나님의 약한 것보다 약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바울이 하기도 전에요, 이삭은 이 말씀의 비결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이삭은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생각보다 더 뛰어나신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하여서 살아냈던 사람이 바로 이삭이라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삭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삭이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이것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둘째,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을 지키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약속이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약속은 내가 혼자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내가 약속을 할 대상이 있어서 서로 같이 하는 겁니까? 서로 같이 하는 겁니다. 약속이란 거는 혼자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 대상이 있고 그 대상과 함께 어떤 결심을 한 그것을 우린 약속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여러분, 혼자 생각하고 다른 사람한테 너 왜 안 했어? 라고 말하면은 이거 사실 굉장히 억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억울할 것 같은 장면을 한번 찾아봤는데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시죠.
너 이번에 그럼 너, 너 안재욱 결혼 때 왜 안 왔어?
누구요?
안재욱이 결혼 때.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모르는데 어떻게 가요? 아니,
그럼 모르잖아. 몰라. 왜 몰라? 같은 연예인 동료인데 왜 몰라? 너 이번에
뭐 재벌.
근데 김흥국 아저씨는 연예인 동료인데 왜 모르냐 하고 물어보는데 조세호 씨는 뭐라고 하죠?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가요? 왜 갑자기 그걸 저한테 말하는 거죠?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이건 상당히 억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다시 성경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반복드리는 것은 되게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약속을 하셨죠? 세 가지. 백성과 복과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원, 너를 통하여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거야 라는 약속을 분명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아, 하나님이 나한테 이거 약속해 주셨구나. 그럼 난 그냥 살면 되겠다. 그냥 살면은 이 약속이 그대로 따라오는 것일까요?
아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도 분명히 요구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는요, 바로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얘기하십니다. 이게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당하기 전에 굉장히 특이한 장면이거든요. 성, 창세기에서 흔치 않은 하나님이 독백하시는 장면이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에 나오는 건데요. 하나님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십팔 절에서는 내가 아브라함에게 내 마음을 숨기겠느냐라고 말하면서 내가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과 그의 종들 모든 사람들을 내가 선택한 이유는 그들에게 여호와의 도를 지켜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내가 그들을 선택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도, 의와 공도는 무엇일까요? 바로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에 따른 윤리적인 삶을 의미합니다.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가족을 통하여서, 아브라함의 모든 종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어떤 뜻으로 살아갔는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전에 노아가 그랬죠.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방주를 짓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그걸 듣지 않습니다. 왜요? 내가 바쁩니다. 직장을 가야 되고 결혼을 해야 되고 내가 오늘 바쁜 일이 있어서 네 말은 알겠는데 그 배는 나중에 탈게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 사람들 모조리 다 배 타지 못하고 물에 쓸려 죽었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실 때에 아브라함, 내가 너를 통하여서 너의 가족들을 통하여서 나의 의와 공도를 행함을 너를 통해 보여주고 싶어. 너가 나의 말씀을 따라 이 땅 가운데서 잘 살아갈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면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이렇게 살아가야 해. 그러면은 내가 이 복을 더하여 줄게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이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인생 가운데 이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보지는 못하고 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성실하게 하나님의 윤리와 하나님의 의와 공도를 따라 살아갔던 사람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킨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지키십니다.
누구를 통하여서요? 바로 아들인 이삭과 야곱과 그의 아들들이 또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 그리고 한 민족이 된 사람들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브라함의 씨앗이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그 시작의 근원을, 아브라함의 지킨 약속을 지키시며 이렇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이삭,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장면을요, 이삭에게도 약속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부터 오 절 말씀인데요. 우리 아까 제가 읽었지만 같이 한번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어떻게 다시 한번 약속을 해주시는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요, 이삭이 복을 받게 된 이유는 이삭의 순종도 있었지만 바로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삭에게도 그 하나님의 복이 흘러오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던 약속, 그 하셨던 약속은 반드시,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시는 장면이 이삭의 인생을 통해서, 그리고 이삭이 믿음의 조상이 됨을 통하여서 이렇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은 순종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살아낸 믿음의 조상들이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순종하는 것 정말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때로는 정말 우리의 방법과는 너무나 다르고 내 생각과 방법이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전혀 다른 것을 말씀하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는 지금 싸워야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참으라고 하시고, 나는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멈추라고 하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을 우리가 마주할 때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나의 지혜로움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함이 나의 강함보다 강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조건 맞습니다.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이삭처럼 말입니다. 바라기는 아브라함과 이삭의 순종을 따라 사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주가 너무 기시다면은 오늘 하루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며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이렇게 마치면 안 되고요. 한 주의 실천을 드립니다. 또 weekly practice를 드리는데 어, 다음 숙제는 이건데요. 창세기 이십칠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 함께 묵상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이것을 우리가 묵상해야 되냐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달리 몸에 힘을 잔뜩 주고 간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는 제대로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간 사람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엄청 두드려 맞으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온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바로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야곱의 이야기를 잘 묵상하시고 또 다음 주에 저와 만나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주 앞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순종의 사람이었던 이삭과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이들의 삶을 돌아보며